여러분 안녕하세요. 잡지 읽듯 편하게 보는 알뜰 정보 부산매거진 문혜진입니다. 요즘 엔데믹과 함께 부산의 곳곳에서 다양한 축제가 열리고 있죠. 여기에다 마침 날씨까지 나들이 가기 딱 좋은 요즘, 저도 제대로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요즘 부산의 핫한 골목하면 전포거리죠. 이 골목에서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만나게 될지 설레는 마음으로 부산매거진 오늘 첫 페이지를 열겠습니다. 이번 축제의 주제는 부산 골목의 맛과 밤인데요. 부산에서 가장 힙하다는 전포 공구길. 주말을 맞아 북적북적 활기로 가득하네요.
이천이십삼 부산 골목 페스티벌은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전포, 봉산, 망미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되는데요. 어, 올해 행사는 야광과 미식을 주제로 저희가 페스티벌을 기획했습니다. 어, 부산의 다양한 고유의 이야기를 가진 골목길을 소개하고 활성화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골목하면 저는 어렸을 때 친구들과 숨바꼭질하던 추억이 떠오르는데요. 이렇게 힙하게 새롭게 싹 변신하다니 놀랍네요. 먼저 유명 그래피티 작가의 멋진 드로잉 퍼포먼스 보고 가실까요? 디제이의 신나는 축하 공연에 절로 흥이 오르고,
가위바위보 포장이 떼고 다 내리세요. 지금까지 생존자 앞으로 나오세요. 저 뒤에 네. 보이시면 뛰지 마시고 시작! 오, 그렇지. 리듬 타란 말이야.
평소에는 카페 때문에 조용한 길인데 이렇게 행사가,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 사람도 많이 있고 활발해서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부산 수제 맥주는 물론 부산을 담은 다양한 안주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 짭조름하면서도 깊은 부산의 바다 내음이 느껴지는 게 맥주랑 정말 찰떡입니다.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 아쉽다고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축제는 계속됩니다. 오는 칠월 이일까지 매주 주말 영도구 봉산마을, 수영구 망미골목 축제가 이어지니까요. 많이들 가셔서 부산골목의 맛과 밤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Around and around is is I, I just wanna I just wanna.
Pop, pop, turn around, turn around, and and I just wanna, I just wanna pop, pop, turn around, turn around, and
느긋한 초여름 햇살을 품은 수영강. 비치아트에 참여해 해양문화 체험을 즐기는 시민들. 바다 생물을 새긴 석고 방향제와 세상에 단 하나뿐인 팔찌도 만들어보고 남다른 예술혼을 뽐내봅니다.
방향제 만들기 했을 때 어, 그런 경험도 미술학원에서 할 수 없는데 이런 데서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가족들이랑 함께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찰칵! 아름답고 소중하게 저장될 이 순간. 앞으로의 일상에도 작지만 든든한 힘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이번엔 수영강 옆 영화의 전당으로 떠나볼까요? 웰컴! 반려동물 친화도시 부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이공이삼 부산 동물사랑 문화축제 위드펫스타 현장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무려 삼 년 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반려동물 산업이 계속 그 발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우리 부산을 위드펫 관광도시로 한번 알려보고자 이렇게 축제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축제의 슬로건은 행복하게 사랑할 고향. 정말 깜찍하죠? 자리를 빛내주고 있는 우리 반려동물 친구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그냥 바라만 봐도 심쿵, 힐링 그 자체 아닌가요?
호랑이에게 덤벼드는 용감한 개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 강아지의 이름은 풍산개! 아닙니다. 네, 위드 하룻 강아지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기원도 빠질 수 없겠죠? 반려동물 오십 마리와 함께 조깅하며 쓰레기를 줍는 펫플로깅을 시작으로 아기자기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가득한데요. 오늘 반려동물과 함께 축제에 오신 분들에겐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네요.
정확하게 딱딱 끊어주시는 거 좋아요. 옳지와 안돼를 정확하게 구분해 주는 거. 다가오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위드펫스타 이렇게 어, 오늘 공연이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려동물 문화 축제 같은 것이 이제 전국적으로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 이런 축제 기반으로 해서 페티켓과 에티켓을 지킬 수 있는 문화와 반려 문화와 산업을 함께 가기 위해서 다양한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잘 개척을 하고 홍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참가를 하게 돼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그리고 많은 어, 부스들을 참여를 하면서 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좀 늘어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상생활에서 반려동물과 같이 누릴 수 있는 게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랑스럽고 훈훈한 모습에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쭉 모두가 행복하게 사랑할 고향. 부산의 멋과 맛이 넘치는 골목, 매력 만점 동물 친구들도 만나본 이번 매거진 어떠셨어요? 여느 때보다 색다른 재미로 가득해서 다음 호가 벌써 기다려지네요. 자, 이번엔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퀴즈 타임. 지난 십사 회 퀴즈 정답은요. 건군 칠십오 주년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열린 이 음악회의 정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바로 호국음악회, 호국이었습니다. 당첨자 아래 자막 확인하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엔 오늘의 퀴즈. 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매주 주말 전포 공구길, 영도구 봉산마을, 수영구 망미골목 일대에서 부산 골목의 맛과 밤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부산 땡땡 페스티벌에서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춰주신 두 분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금요일 더 알뜰하고 재미있는 소식 갖고 다시 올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